월곡동에 오면 커다랗게 서 있는 이 비석, 이 비석에 써 있는 글자 옴마니반메훔. 도대체 이 옴마니반메훔이 무슨 뜻이길래 이렇게 크게 세워둔 걸까? 시민당 안에도 웅장하게 자리하는 옴마니반메훔. 진각종에서는 이 구절을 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직접 들어보기로 했다.
육자진언 염송을 왜 하는지 참 궁금하셨죠? 어, 진각성전 회당대종사께서는 삶의 진정한 가치는 은혜를 느끼는 데 있고, 은혜를 느끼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마음이 청정해야 하고, 마음이 청정해지려면 참회를 해야 하고, 참회를 위해서는 육자진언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해야 한다고 설하셨어요. 육자진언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하면 법신부처님께서 하시는 진리의 설법을 듣게 되어서 은혜 속에 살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참 환희한 일 아니겠습니까? 마치 흙탕물을 고요한 상태로 놔뒀을 때 맑은 물과 더러운 진흙으로 확연하게 구분되듯이 육자진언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하면 내 마음의 본심인 시민이 드러나고 지혜의 눈이 열리게 되어 매사에 사리분별을 바르게 하여 환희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좋은 진언을 우리가 꾸준히 쉬지 않고 외워야 되겠죠?
그랬다. 옴마니반메훔은 불교에서 석가의 깨달음, 진실한 불교의 주문인 진언의 하나로서 온 우주에 충만하여 있는 지혜와 자비가 지상의 모든 존재에게 그대로 실현될지어다 라는 뜻을 가진 석가모니 부처님의 말씀이었던 것이다. 주문이라고 해서 정말 마법사처럼 마법이 발동되는 건 아니지만 마법같이 행복하고 지혜로운 나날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도는 될지도 모른다. 그래서 티베트인들은 이 옴마니반메훔 글자를 이렇게 산등성이 곳곳에 새겨놓는다고 한다. 말하는 걸로도 지혜롭게 마음그릇이 넓어진다고 하니 카르페디엠, 아모르파티처럼 하루 한 번씩 말해보는 건 어떨까? 옴마니반메훔.